도라, 어째서 여기에 온 거야? 세계에 저주받은 인간은 잊어버리면 되잖아. 나는 세계를 구하고 싶어. 이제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건가? 모자를 가진 관리인은 언젠가 모자에게 먹혀진 관리인은 누군가의 모자가 되어 이번엔 관리인을 먹는 입장이 돼. 이윽고 누구도 모자를 가질 수 없게 되어 세계는 조용히 사라져가. 그렇게 두진 않아. 이건 자연의 섭리야, 도라. 언니의 말을 알겠어? 세라 언니는 그렇게 간단하게 포기하지 않아. 너는 세라 언니의 모습을 하고 있는 다른 무언가다. 쇼콜라는 알겠지? 언니가 말하고 있는 걸. 세라 언니, 쇼콜라가 몰래 집어먹은 초코의 답례로 준 과자는 밀크 캐러멜. 역시 세라 언니야. 쇼콜라, 속지마. 속으면 안 돼. 이 녀석은 세라 언니가 아니야. 도라는 말귀를 못 알아듣는 아이지만 쇼콜라는 다르구나. 싫은 거, 괴로운 거 전부 이 어둠의 세계에 가둬놓으면 돼. 언니의 상냥함, 쇼콜라라면 알아주겠지? 쇼콜라 어려운 거는 모르겠지만 하지만 세라 언니가 말하는 거는 틀렸다고 생각해. 어머, 도라의 좋지 않은 부분이 쇼콜라에게도 전염된 모양이구나. 거기에 있는 또 한 사람의 나는 어떻니? 지금은 메슐레이어라고 이름 붙였던가? 저는 저 당신과는 아무 관계도 없어요. 빛의 부분인 나는 이제 사라져 버리겠지. 다른 사람 취급해도 어쩔 수 없는가? 세계에 슬픈 것이 너무 많아 도라. 그렇다 하더라도 나는 세계를 구하고 싶어. 그것이 절망을 퍼뜨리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각오는 돼 있어. 알겠어. 너의 각오 언니가 전부 너의 각오는 언니가 전부 멈춰줄게. 어서와 도라. 언니와 놀자. 간다 언니.
이걸로 정말로 이별이구나. 세라 언니, 도라, 쇼콜라와 싸우지 말고 언제까지나 사이좋게 지내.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너라면 분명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멀리서 지켜볼 테니까. 기다려. 가지 말아줘. 잘 있어, 도라. 그런가?
어둠을 거절하는 건 안 되는 거였어. 좋은 부분도 나쁜 부분도 전부 나 자신인 거야. 도라 언니, 괜찮아. 빨리 마트료시카가 있는 곳으로 서두르자.